안녕하세요. 2020년도 계절학교 유년부 교재를 집필한 한계수 전도사입니다. 이번 계절학교에서는 복 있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배웁니다. 본 주제에 관해서는 이미 주제 해설을 통해 잘 이해하고 계시리라고 믿어요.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유년부 아이들과 함께 어떻게 공부해 갈 것인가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하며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럼 우리 교재로 들어가 볼까요? 유년부의 교재는 모두 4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과는 하나님 백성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팔복의 전반부 4가지 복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 누구인가, 즉 하나님 백성의 존재, 그 특성을 다루는 부분입니다. 이제 하나님 백성이 누군가를 안 이후에 2과에서는 하나님 백성으로 자라가요 라는 제목으로 팔복의 후반부 4개의 복의 내용을 다룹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하나님 백성이 어떤 모습으로 자라가야 될 것인가 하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성장을 다룹니다. 세 번째 과에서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이제 이런 하나님 백성이 세상 가운데에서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즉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 세상 가운데 두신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4과에서는 마음 다해 순종해요 라는 제목으로 이제 율법의 참된 의미를 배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래서 우리 마음을 다해 기쁘게 기꺼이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 하는 순서로 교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교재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몇 가지 확인하고 준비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제 해설을 잘 숙지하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제 해설을 강의를 잘 들으시고 또 교사용 교재에 소개되고 있는 주제 해설 부분을 여러 번 정독하셔서 이번 계절학교를 통해 어떤 관점에서 무엇을 강조하며 산상수훈을 소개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잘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산상수훈의 전문, 즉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의 내용을 또 여러 번 정독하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먼저 말씀의 은혜를 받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누리고, 그래서 그 여러 선생님들을 통해 흘러내리는 그 은총이 우리 아이들에게 전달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물론 성령께서 우리 아이들 각각을 만나주시지만 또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일도 우리가 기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권하고 싶은 것은 팔복 말씀 전문은 우리 교사와 학생 모두가 암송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과 2과 암송 구절로 이 전문을 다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은 이 팔복을 암송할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 전체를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포괄적인 상상력을 개발할 수 있다. 이런 이점을 소개한 그런 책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서로 이 팔복 말씀을 함께 이제 암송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로는 이 글 전체, 이 교재 전체가 어떤 구성과 흐름 속에서 진행되는가 하는 거에 대한 이해를 반드시 가지고 계시라는 것입니다. 앞서 4개의 과를 소개하면서 이미 잘 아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느 방향을 향해 가고 있는가, 어떻게 점진적으로 발전되면서 주제가 심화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다시 확인을 한다면 하나님 백성이 누구인지 그 존재를 확인하고 그 하나님 백성이 어떤 모습으로 자라가야 되는지를 배운 다음에 세상 속에서 이 하나님 백성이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을 어떻게 이해하고 순종해 가야 되는가, 이런 구성과 흐름 속에 있다 하는 것들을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각 과마다 간단하게 학습 목표를 두 가지씩 소개하고 있습니다. 각 과에서 명시하고 있는 학습 목표를 늘 염두에 두시고 이 과를 공부한 이후에 이것이 제대로 전달이 되었는가, 학습 목표가 제대로 성취되었는가라는 것들을 확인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학습을 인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각 과별로 활동이 간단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과의 공부와 연관되어서 제시된 활동들인데요. 1, 2과에서는 팔복의 내용을 잘 아는 그런 목적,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가 하는 것들을 늘 확인하기 위해서 팔복 가랜드 만들기를 진행하고요. 그러므로 이제 이 활동 후에는 교회에 게시하든가 집에 가져가서 게시하게 함으로써 늘 이게 새롭게 팔복의 말씀이 기억되고 확인될 수 있도록 또 그런 자료로 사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과에서는 이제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거는 개인 차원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차원에서도 이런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어서 우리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는 그런 활동을 구성하였습니다. 선생님에 따라 조금 더 확장하여서 다양한 형태로 그렇게 진행해 간다면 좋을 것 같아요. 사과에서는 이제 총정리를 위한 골든벨 퀴즈, 그리고 기도회, 이것으로 마치면 좋겠습니다. 이 활동은 각 교회별로 시간적 여유나 또 공간적 상황을 고려하시면서 취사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주장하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 그것이 가장 중요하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며 이렇게 준비하고 또 진행하는 계절학교를 통해 우리 아이들이 한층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리라고 기대합니다.